안녕하세요. 유로카라반 보미파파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알코 ATC, 에이티씨에 대해서 한번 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코 에이티씨에 대해서 어, 선택이냐 필수냐에 대한 질문에 어, 저는 늘 어, 선택이라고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알토, 알코 에이티씨에 대해서는, 알코 에이티씨는 어, AL-KO Trailer Controller라는 이제 약자로 에이티씨라고 이제 설명드리는데요. 자, ATC 장착 차량에 어, 제가 운행 경험은 거의 뭐 몇백 대 됩니다. 어, 장착을 하고 난 뒤에 장착된 차량의 운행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정작 우리가 우려하는 스웨이 현상에는 어, 작동을 하지 않더라는 어, 답변을 드리고요. 어, 정작 우리가 우려하는 이, 어, 흔들림, 스웨이 현상보다 꿀렁임에, 어, 꿀렁임에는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제가 이제 현장, 어, 로드 운송 때 느꼈습니다. 아, 일반 임도나 도로 노면이 고르지 않은 어떤 지방도를 운행할 때에 이 꿀렁임 현상에서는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며, 정작 고속도로에서 횡풍이나 어떤 속도에 의한 스웨이 현상, 스웨이 현상에서는 에이티씨가 어, 작동을 하지 않는 것을 어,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ATC 장착된 차량의 우-, 차량, 어, 운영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공감하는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어, 또한 저는 에이티씨를 크게 믿지를 않는 게, 이제 ATC 차량 중에 이제 전복 사고가 어, 몇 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티씨라는 이 장, 장, 장비 자체를, 어, 말씀드리는데, 어, 스웨이 현상을 잡아주는, 어, 장치이지만 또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되는, 어, 그런 장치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에이티씨를 운영하실 때, 어, 에이티씨가 오작동 나고 하는 사례들이 이제 점점 생겨나는데요. 자, 이 에이티씨의 오작동의 주 원인은 라이닝 조절 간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이닝 조절 간격이 제대로 안 되어서, 어, 간격이 많이 벌어졌을 때 이 ATC 작동의 오작동이, 어, 일어납니다. 자, 라이닝 조절이 안 될 때는, 어, 라이닝 조절을 제대로 하고, 어, 에이티씨를 작동시켰을 때 처음에 우리가 이제 십삼 핀 전기 핀을 누르죠. 핀을 누르면 에이티씨가 이제 예비 작동을 한번 하는데요. 어, 그때 일어나는 그 소리, 어, 징 하면서 이제 소리가 납니다. 그 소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라이닝 간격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라이닝 간격을 조절하고 나면은 그 한번, 어, 움직이는 그 소리가 주기가 훨씬 짧아진다는 거, 어, 기억해 두시고요.
어, 우리 카라반의 라이닝 조절은 우리가 크게 이제 뭐 자주 운행하는 차도 아니고, 어, 그래서 조금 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자, 일단 라이닝 간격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은 차량에 대해서는 일단, 어, 전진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에, 뒤에서 카라반이 견인차를 치는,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요. 어, 아주 위험한 사례는 후진 내리막에서는 라이닝 조절이 제대로 안 될 때 차가 굴러갑니다. 아, 차가 굴러가기 때문에 저도 센터에서 몇 번 경험을 했습니다. 라이닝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은 차량의 후진 경사 내리막 각도에서는 어, 차가 굴러가는 사례가 있으니, 어, 또 라이닝 조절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 할지라도 우리 카라반들은 후진 내리막에 되도록 주차를 피하시고요. 혹시나 주차를 하실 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보조 제동 장치를 고임목이나 보조 제동 장치를 반드시 설치하시라는 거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알코 라이닝, 아, 알코 ATC에 대해서 어, 제가 오늘 수리하는 어, 기회가 있어서 영상을 남기고요. 어, 알코 에이티씨는 선택이냐 필수냐의 질문에 저는 선택이라고 답변 드리면서 알코 작동 영상 한번 보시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